공장장! 공장장 가보자. Go! Go, go, go! 좋았어. 공장장이 리메이크 됐다는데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저는 중수업에서 해봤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자, 말 꼬이고 여기 발자국 지나갔고요. 여기 의사쌤 보였고, 의사가 아니네. 빨간색 옷이길래 의사인 줄 알았는데 마술사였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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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나 왜 이렇게 걸리냐. 야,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할 얘기 있어서 그래. 아, 좀 할 얘기가 있어서 그래. 아, 좀 있어봐. 아, 되게 급하시네. 그분 되게 급하시네. 어? 여기? 여기? 아, 되게 급하신 분이야. 좀 가만 좀 계세요. 네? 저기요. 한 대 때렸고요. 나이스. 자, 부숴주고 가보자 가보자. 어딨니? 어디 갔니? 어디가? 여기 있죠? 자, 여기. 아, 안 되죠. 이러면 안 돼요. 자, 이렇게 때려버리고 뚝배기를 플래시로 깨버리고. 나이스. 잡아다가 가까운 의자에 앉혀주고. 나 가까운 의자에 앉히려고 했더니 저기까지 갔네. 자, 여기 빨리 빨리 앉혀주고 앉혀주고. 자, 앉혀주고 공장장에 인형을 세워주고. 자, 어디로 가나? 저기 완료됐고, 저기 공군 오고요. 공군 한 대 때려주고 바로 이용해서 가주면서. 야, 나 이거 소환 안 했어? 아, 소환해야지. 아, 이런 소환해주고요. 부숴주고. 골렘 왜 글로 가니? 아, 나 정말. 자, 그러면은 얘도 그냥 왜 안 돼? 아, 스킬, 야, 이게 그냥 막 못 쓰는구나. 나는 쓸 수 있지 않은데 그냥 막 못 쓰네요. 쿨이 있네 또. 아, 여기 뭐야. 자, 됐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해주면 너 뭐야?
제가 움직이죠, 이제. 저기 보이시죠? 노란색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좋아요. 진짜 좋습니다. 자, 어디 돌아가는 데 있나 봐주고. 여기 자꾸 왔다 갔다 저기 있네. 자, 왔다 갔다 하시는 저분 잡으러 가죠. 여기 기계공이 기계공아 못 때렸고. 자, 부숴주면은 바로 뛰어가죠. 뛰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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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가지. 그렇지, 그렇지. 뛰어가. 양동작전을 씁니다. 이렇게 양동작전을 쓰면은 왜 절로 갔네? 양동작전, 양동작전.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같이 걸어갑니다. 공군 넘어져 있죠? 공군 넘어져 있어. 때리고, 때리고! 아, 보셨습니까? 골렘과의 협동 플레이. 이렇게 좋아진 공장장입니다. 아, 공장장 좋아졌어요. 공군 일어났고. 나이스. 내 인형. 내 인형 누가 파괴했어. 나쁜 놈. 그렇다면 빨간 애를 뽑아서, 자, 너도 한번 갑시다. 자, 가봐! 가서 다 죽여라. 아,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완료됐고. 좋아진 공장장 플레이를 보고 계십니다. 저렇게 인형이 움직여요. 쓸데없이 내어하는 스킬이다. <laughs> 야, 멋있죠? 아씨, 때리는 거 한번 보여줘요? 오, 야, 이 자식아! <laughs> 아, 저기, 이렇게 1번 스킬도 던질 수가 있죠? 가서 주로 갑시다. 가지, 아, 야, 거기다 그거를, 아이. 야, 너 어디가? 어디 가니? 근데 때려주고. 뭐야, 못 때렸어? 아, 절망의 일격! 이렇게 공군도 잡아주고, 잡아다가, 안 차주고, 까꿍. 무기만 크고 평탄 판정이 노르급 다음에. <laughs> 자, 좋았습니다. 나 헛소질 했고. 자, 눈치 싸움, 눈치 싸움. 아, 내가 졌고. 아, 이 골렘만 있었어도. 아비쇼! 최후의 발악 떠줬는데 나 망했네. 다 어디 갔냐? 야, 절로 가지마. 여기 바로 봐주고. 저기 있죠, 지금? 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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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저기 있죠. 있죠, 있죠. 있죠. 뚝배기. 오, 이런.
아! 일로 가는 척 이렇게 뚝배기 때려주고. 자, 조향사 앉혀주고요. 가까운데 앉혀주고 저 공군을 잡으러 가자. X가 뭔가요? 나는 순진해서 전혀 모르겠네. X가 뭔가요 도대체? 자, 절로 갔고. 자, 공군 못 일어나고. 나이스. 이게 안 맞는다고? 이게? 뭐야? <laughs> 내 말투입니까 이거? 자, 일로. 아! 아, 못 때렸고. 좋아. 저기 보이고. 자, 가라! 가라, 인형아! 가라! <laughs> 아, 귀여워요, 이게? 인형 흔드는 거 이게 귀엽습니까? 징그러운데? 인형 잘 쫓아가, 이거 봐. 인형은 속지 않아. 자, 인형이랑 나랑. 어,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게 뭐야? 너 뭐야? 너 여기서 왜 기어다녀? <laughs> 자, 앉혀주고. 아, 이거 공장장 재밌는데? 자, 조향사 어디 갔냐? 조향사 어디 갔니? 얘 평탈 칠 때 공장장 쪽으로 뛰어가면 피해지. 아, 판정이 엄청 안 좋구나 이거. 근데 이거 씨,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은 진짜 해도 어떻게 할 건데? <laughs> 재밌는데? 마우스 어디 갔냐? 아, 찾고 있나 보다. 찾고 있다. 찾고 있다. 찾고 있다. 찾고 있다. 이거 공금 버리고 찾고 있죠 지금. 개구를 찾고 있어요 쟤네. 좋아. 저기 바로 나가겠다. 아, 이렇게. 아, 좋아. <laughs> 아, 그래도 이거 많이 좋아졌죠? 인형들 보기엔 귀여운데 막상 당하면 무섭겠다. 아, 그죠? 이거 무서우네, 야.